이렇게 오늘 특별한 날인 만큼 저희가 또 준비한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오, 정말요? 네, 맞습니다. 이제 또 준비한 프로그램은 이제 Try with Us, Try with 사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이제 이번 코너는 저희가 사이즈가 하고 싶은 데이트를 멤버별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멤버별로? 맞습니다. 이렇게 멤버 이름이 적혀있는 저기 판넬이 있습니다. 가운데 데이트 코스가 기재되어 있다고 하니 한 명씩 한번 떼면서 진행을 해볼
도훈이부터? 도훈이 한번 먹을래요?
여러분 기대되시나요? 네! 기대되면 소리 질러! 네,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티셔츠 DIY 공방.
오, 티셔츠
이게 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DIY.
네, 이제 이거는 이제 우리만의 custom DIY 티셔츠를 만드는 시간인데요. 이제 보이시는 흰색 티셔츠 두 장에 준비된 라카와 꾸미는 펜으로 DIY를 하여 전달을 하면 됩니다.
아, 전달해요?
어, 그런가요?
뭐야?
전달 아닙니다. 죄송해요. 전달 아니에요.
죄송해요.
아, 이렇게
꾸미면 돼요.
이야, 나 이런 거 진짜 잘해. 아니, 도훈이 또 옷도 좋아하고 꾸미는 것도 좋아하는데 여러분 잘할 것 같나요?
그쵸.
아이, 마음에 너무 설레지 마시고 진짜 잘할 것 같나요?
해보고 싶어요.
많은 응원을 받고 있어요 지금.
도훈이가 입어야지.
근데 이거 입으면 또 사이드 보고 이쁜 포즈 한번 지어줘야 되거든요.
앞치마가 잘 어울리는 남자.
뭐야?
이거를 아니. 어떻게 우리 Try with Us 성숙하고 좀 성장했다는 앞치마도 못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맞나?
그치.
근데 앞치마니까
저희 이제 여러분 미안해요.
우당탕탕 앞치마입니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요.
앞치마니까 앞만 봅시다. 뒤는 안 봐도 되잖아. 앞치마니까.
맞아요, 맞는 말입니다.
모아서.
꼬아 꼬아봐. 아, 꼬아 꼬아 꼬아.
날씨 좋아진다.
자, 그래서
꼬아 꼬아.
뭐죠?
사이에 도와줄게.
아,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와, 이게 맞아요?
이거 아니잖아요.
똑같은데?
그러면
야, 대충 해.
앞만 보자. 앞치마니까.
그래, 맛만 봐.
아니, 맛 말고 앞에만 보자고. 저도 맨날 이거 앞치마는 이렇게.
괜찮은데?
너무 이쁘다, 진짜.
괜찮다, 괜찮다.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괜찮다, 괜찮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자, 이제 우리 도훈 씨의 마음 따라. 여러분, 저의 리더 아시죠?
몰라요.
저는 알긴 알아요. 좋다고는 보장 못하겠지만.
근데 진짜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궁금합니다.
한번 만들어주세요.
어떤 식으로 할 거예요?
저요? 저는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마음 따라? 오케이, 오케이.
오늘 1등 했으니까 뭔가 그것도 좀 의미를 담아주세요.
과연?
이거 반응 잘해주셔야지 똥강아지 주인 많아요.
우와! 벌써 예쁘다!
오, 잘하는데?
오, 괜찮은데? 괜찮은데요?
이게 좋은데?
괜찮은데?
오, 잘하는데?
와!
오, 잘하는데? 오, 잘하는데? 오, 잘하는데?
잘했는데?
무당벌레인가요?
이게 뭐죠? 뭐 곰팡이인가요?
좀
아, 귀엽다.
오!
아, 근데 이쁘다.
좋은데?
여러분 이쁘죠?
잘하는데요?
아, 형 색깔 마지막 디테일까지.
약간 그 스트 땡 거기 같지 않아요?
진짜 예쁘다.
그쵸?
이쁘다. 잘했다, 진짜.
약간
저는 스트리트 패션 하잖아요.
오,
멋진데요?
와우.
느낌 있는데요?
보이네요.
뭘 표현하신 거예요?
악동. 악동을 표현하셨군요.
악동 잘 어울립니다.
멋쟁이네요, 멋쟁이. 뭐 하신 거예요, 이제?
핑크색을 골랐습니다.
오, 핑크색을 골랐어요.
과연 원하는
이제 색조 들어갑니다. 색조 들어갑니다.
아이고 세상에, 저희가 잡아드릴게요. 여러분들도 뭔가를 할 때 이렇게 옆에 좋은 사람분들을 두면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더 땡겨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열심히 꾸미고 있으니까요. 뒷모습만 보여도 우리 도훈이 굉장히 귀여우니까
세 명이 붙었어요. 우와.
굉장히 열심히 꾸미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만약에 친구가 선물로 주면 이럴 거예요?
오, 정말요?
착해. 진짜 착해. 착해. 고마워요.
이게 이거 도훈이가 돈 주고 살래라고 하면 살 거예요?
그건 아니죠.
이건 솔직하네요. 좋아요.
반반 갈리네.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 이쪽을
우와!
링 같은 느낌으로 약간 이게 뭐죠?
야, 바로 우.
참 모르겠습니다.
사이분들이 이제 약간 절레절레 하시기 시작했어요.
방금 그 행동으로 인해 한 3만 원 정도가 떨어졌어요.
근데
맞아요.
네.
이쁜데?
이거 한번 펼쳐볼까요? 어때요, 여러분? 별론가?
와, 가이 착해.
자기 진짜 착하다.
자, 그럼 도훈 씨 작품 옆에서 멋진 작가의 포즈 한번 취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직 안 끝났다.
아직 안 끝났어요? 세상에 마상에 안 끝났다니.
아,
근데 나 이런 디자인 좋아해. 나 이거 진짜 이런 거 살 것 같아.
나름 괜찮은 것 같네요.
아그랑. 멋지죠, 멋지죠. 나쁘지 않죠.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오, 귀여운데요? 방금 귀여웠다.
마음 따라 옷 꾸미는 거 멋지지 않아? 저희 그럼
이거 MC 할 때 입고 있어요.
야, 괜찮은데?
스타일리스트 분 보세요.
오, 괜찮은데요?
1위 하면?
자,
혹시 모르냐면 저희가 이거 쟁여둘게요,
오,
아니요, 좋아요.
여러분들.
자, 좋아, 괜찮잖아. 오케이.
뭐 말이야.
아, 경매하자고, 경매.
<laughs> 도훈 씨, 저게 누구예요?
경매. 오, 나다.
뒤에
오, 도훈 중심인데, 도훈 중심?
오, 저기. 오! 자, 아니에요, 여러분, 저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경매 가겠습니다.
뭐 경매 말.
자, 3,000원부터. 아니야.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아니야.
아껴 쓰세요. 아껴 쓰세요.
우리 사이 진짜 진심으로 하니까.
100원에 드릴게요, 100원.
어때요? 괜찮지 않아?
한번 포즈 취해주세요. 옆에 형이 만든 거니까. 자, 여러분 약간의 캡처 타임을 두고 갈게요. 지금 드리겠습니다. Let's go. 3, 2, 1.
자, 체크.
좋습니다.
예.
좋아요.
귀엽네요.
이거 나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나 근데 이거 잘 입은 것 같아.
네, 박수 보내드립니다. 좋아요. 그러면 큰 박수로 한번 마무리 지어볼게요. 와!
야.
좋습니다. MC분들 만족하시나요?
좋습니다. 이제 미감이 굉장히 좋으시고요.
좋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